자. 쫑이 이제 들어가자. 쫑 이제 들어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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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냐? 아, 어지러워.
이제 여기, 이제.
좀 쉬어. 좀 쉬어, 그럼. 좀 쉬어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좀 쉬어.
더 갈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가지 마. 그만 가, 자기야. 진짜. 못 살겠다. 좀! 어떡해. 그것도 궁금해? 아저씨, 아저씨.
몇 살이에요?
<laughs> 지금 4개월이에요. 왜 그래?
더 안 크나?
더 커요? 또 엄마 간다. 거야? 일로 갈 거야? 뭐 할까? 여기서 뭐 할까, 쫑이? 아빠랑 미끄럼 탈까? <laughs> 어?
그럼 타볼까?
아빠랑 미끄럼 타볼까? 아빠랑 미끄럼 타봐.
간다!
아니, 애기만 태우면 어떻게 자기가 자기랑 같이 타야지.
어때? 재밌었어? 짜!
아니, 자기가 안고 타는 줄 알았는데 애기만 태우면 어떡하냐고.
어떻게 얘만 태우면.
자, 엄마 간다! 엄마 간다! 엄마 간다!